아반떼 같은 경우는 현대 초창기 모델로부터 여태까지 나와 있잖아요. 그만큼 인기 차종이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차다 보니까 현대에서도 많이 페이스리프트도 많이 하고 그만큼 관리하기도 많이 편하고요. 차량 같은 경우 정말 좋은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많이 추천해 드립니다. 아반떼 차량 같은 경우는 데일리 카들도 선호도를 많이 하시고요. 정말 아반떼는 너무나 다목적이에요. 여성분들도 너무 많이 타고 젊은 친구들 뭐 남녀노소 두말하면 잔소리고 뭐 아반떼 같은 경우는 타보시면 아시지 않겠습니까? 이 가격대에 이만한 옵션, 이만한 연식 키로수, 관리하기 편한 차 없다고 봅니다. 이제 차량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시 여겨야 되는 건 당연히 엔진이겠죠. 사람으로 따지면 심장입니다. 엔진 소리는 소리만 들어도 웬만한 사람, 남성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거예요. 엔진 소리가 덜덜거리거나 아니면 조금 지저분한 소리가 난다, 그러면 관리가 좀 안 된 차입니다. 근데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는 부드럽게 엔진 소리가 쭉 이어간다고 하면 차량 관리는 그만큼 된 건데, 딜러로서 말하자면 소유자 변경이 되게 많이 된 것도 있고 적게 된 것도 있습니다. 많이 된 것 같은 경우도 당연히 좋은 차도 있고 나쁜 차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소유자 변경보다는 차 관리 상태를 제일 먼저 볼 것 같고요. 차 관리 상태는 엔진, 누유라든지 누수라든지 실내 어떻게 관리했는지 그런 부분만 봐도 전 차주가 어떻게 탔냐의 성격도조차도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시트가 조금 많이 해져 있거나 아니면 엔진 소리가 조금 소리가 크다거나 아니면 수리가 많이 안 돼 있는 차들 같은 경우는 육안으로도 봐도 소리만 들어봐도 충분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조금 배워가면서 차를 많이 보면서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